이게 후원창, 이게 채팅창, 이게 트렌드 이천이십이 년 트렌드 능력고사. 못하지 않을까? 나 트렌, 트렌드한 사람이 아닌데. <laughs> 됐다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트렌드한지 안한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음식 평균 점수가 육십팔 점이래요. 뿌티브! 어디 보자. 일 단계 도전. 세대가 말하는 신조어. 점메추의 뜻은? 저녁 메뉴 추천 아니야? 저녁 메뉴 추천. 점메추 인 것 같아요. 이 단계 도전. 꾸미기 열풍이 만들어낸 신조어 중 종류가 다른 하나는? 신꾸, 신발 꾸미기, 위꾸, 위, 위장? 위장을 꾸민다고? 깁꾸, 기프트콘 꾸미기, 폴꾸, 폴라로이드 꾸미기. 뭔 말이야? <laughs> 심꾸는, 심꾸는 있을 것 같아. 근데 왜 기프트콘을 꾸미지? <laughs> 볼꾸는 뭐지? <laughs> 너무 어려운데. 위장을 꾸민다는 말은 그건가? 위장을 채운다는 말에 밥을 먹는다 뭐 이런 뜻인 건가? 신꾸, 신꾸는 있을 것 같아. 신발을 꾸미기. 어, 이거 위꾸 아닐까? 왜냐면 봐봐. 신발 꾸미는 거, 기프트콘, 기프트콘을 꾸미는 거, 폴라로이드를 꾸미는 건데 이거는 위장을 꾸미는 거잖아. 위장은 내 몸속 안에 있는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위꾸인 것 같아. 이게 달라. 다음 중 주불을 해석으로 맞는 것은? 주불? 주소불론 아니야. 주차불가도 아닌 것 같고. 주꾸미 불고기? 주꾸미 불고기? 와, 이거 쭈꾸미 불고기 같아. 쭈꾸미 불고기. 쭈꾸. 주, 주소를 부르라고? 이건 아니야! 쭈꾸미 불고기야! 음식일 것 같아. 다음 중 출처가 다른 유행어는? 내가 원하는 게 이거잖아. 잘 봐. 언니들 싸움이다. 본인 스물네 살에 뭐 하셨어요? 이러다가는 다 죽어! <laughs> 이러다 다 죽어. 나 무서워. <laughs> 에이. 육 단계 도전. 아이돌 그룹 세 팀에 묶어서 부르는 즈즈즈에 해당하지 않는 그룹은? 모르는데. <laughs> 봐, 얘들아, 봐봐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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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여섯 글자지. 네 글자야. 네 글자야. 네 글자야. 혼자 여섯 글자야. 그러니까 여섯 글자야. <laughs> 너야! <laughs> 이렇게 물어봐야 된다. 모르겠어. <laughs> 모르겠어.
칠 단계 도전. 이천이십일 년 팝업 스토어가 열리지 않은 캐릭터는 심즈, 최고심, 잔망 루, 루피, 짱구. 잔망 루피가 그 루피인가? 그 원피스에 나오는 그 루피가 아니고 그 뽀로로 친구 루피 말하는 것 같은데? 근데 이천이십일 년 때 루피가 되게 많이 하기는 했죠. 어, 군침이 싹 막 이러면서 <laughs> 되게 눈 이렇게 막 올라가가지고 막, 어, 어, 이천이십일 년에 잔망 루피는 있었을 것 같아. 최고심이 뭔 캐릭터지? 짱구 있었을 것 같아. 심슨도 있지 않았을까? 근데 최고심이 뭔지 모르겠네. 팔 단계 도전. 요즘 십 대가 쓰는 표현이 아닌 것은? 어쩔 티비, 홀리몰리, 과카몰리, 어째서 좋아? 쭈빠삐무녜뇨? 뭔 말이야? <laughs> 쭈빠삐무녜뇨? 뭔 말이야? 일단은 일 번이랑 뭔가 이 번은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아. 어째서 좋아? 어, 어째서가, 어째서 좋아가 뭔 말이지? 그게 어떻게 해서 좋냐는 얘긴가? 위, 아래, 위, 아래. 어째서 좋아? 다음 괴식들 중 실제로 출시된 제품은 팔도, 라히맹 왕뚜껑, 서울우유, 트러플우유? 오리온, 감태 가득 초코파이, 샤인머스켓 호빵. 모르겠는데요? <laughs> 아니, 다 모르겠는데? 일단 빅민티비를 보면 웬만한 신기한 음식 리뷰는 다 하는데 다, 다 모르겠는데? <laughs> 모르겠는데? 라히명 왕뚜껑? 에이, 난 샤인머스켓 호빵 나왔지 않았을까? 과일이랑 빵이랑 같이 먹는 거니까. 캐와 직업의 연결이 바르지 않은 것. 임플란티드 키드 래퍼, 이창호 회장, 매드몬스터 아이돌, 온세미로 직장인? 이거 세, 이거 네 개 중에 뭐가 잘 연결됐는지를 맞추는 거야? 어, 근데 나도 들어본 것 같기는 해. 들어는 본 것 같아, 온세미로. 어, 난 진짜 세상이랑 단절되면서 지냈나봐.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. <laughs> 어, 묶어 부르는데, 어, 네카라 쿠베당토에 포함되는 회사는 네카라 쿠베당토? 네카라 쿠베당토? 그게 뭐야? <laughs> 야, 진짜 모르겠어. 어, 뭐 이수 이름이 비슷한 네자로 시작한 네이처 리퍼블릭 라이엇 게임즈? 아, 모르겠어요. 몰라요. 일단 찍을래요. 모르겠어요. 다음 중 성격이 다른 하나는 세픈, 틱톡, 쇼츠, 릴스. 릴스가 뭐지? 세픈, 틱톡, 쇼츠, 릴스. 릴스 몰라요. 다음 친환경 관련 용어 중 성격이 다른 표현은 그린워싱, 플로깅, 무라벨, 제로 웨이스트. 하나도 모르겠다! 어느 것을 고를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척척 박사님 알아맞혀 주세요. 딩동댕동. <laughs> 열심히 사는 삶을 뜻하는 엠지세대 신조어는 갓생, 소학생, 찐생, 힙생. 아, 처음 들어봐. <laughs> 근데 갓 아닐까? 열심히, 힙하나? 그저 갓. <laughs> 그저 갓. 아, 겁나 열심히 사네. 갓이네, 갓. 아, 몰라. 갓생. 오! 쫀디기 재질의 자발적 고인물 레벨 이 오십칠 점이에요. 저 여러분 절반 넘었습니다. <laughs> 휴! 절반 넘었어요. 휴! 휴! 아, 중간은 했다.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자리보다 오래된 친구들과 있는 편안한 자리를 좋아하는 것 같고, 어, 맞아요. 요즘 세상에 어떻게 돌아가는지 별로 관심은 없지만 유행에 뒤처진다 상처받는 타입은 아닌 것 같아요. 맞아요. 당신의 최신 유행어, 안습, 최애 예능, 가족 오락관, 트렌드 발견 루트, 뉴스를 통해 알게 됨. 저의 트렌디한 점수는 오십칠 점이었습니다, 여러분들. 하하하하하하. <laughs> 응, 영상 올라가면 어, 영상 링크에다가 제가 요거 응, 이천이십이 년 트능 트렌드 능력고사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어, 우리 시청자분들은 몇 점을 받으셨는지 응, 응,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떤지, 혹시라도 어, 점수 되게 높게 나오셨거나 적게 나오셨거나 하신 분들은 댓글로 자랑도 해주시고 뭐 그러세요. <laughs> 아무튼 오늘 영상이 좋으셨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죠. 그러면 안녕!